안녕하세요. 역사유치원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윤흥길님의 기억 속의 들꽃과 뤼트허르 브레흐만의 휴먼카인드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이 일어난 지 어언 칠십일 년이 지났습니다. 이십구 년생 충청도 직산에 살던 장기동 청년은 생과 사를 넘는 전쟁터에서 빠른 삼십사 년생 충청도 성환 율곡리의 십육 세 정희순 소년은 가족이 모두 피난 가려고 준비하려다 폭격 때문에 그냥 마을에서 숨어 있었던 그 시절을 기억하며 전쟁 때문에 황폐해져가는 인간의 마음을 슬픈 시선으로 표현한 첫 번째 소설 기억 속의 들꽃입니다. 부잣집 소녀 명선이는 전쟁 중에 고아가 됩니다. 자신을 죽이려는 숙부에게서 도망친 아이 명선이는 영리하고 눈치가 빠르며 배짱 두둑한 아이예요. 전쟁 중에 만난 명선이를 주인공 나는 얼떨결에 집으로 데려옵니다. 엄마는 명선이를 내쫓으려 했다가 명선이가 건넨 금반지에 태도가 달라집니다. 어른들은 명선이의 금반지를 빼앗기 위해 어르고 달래고 협박도 합니다. 피난민을 싫어하는 동네 사람들이나 명선에게서 금반지를 얻어내려는 주인공의 부모님의 모습은 너무나 이기적이고 탐욕스럽습니다. 소설에서 보여주는 어른들의 이기심, 이것이 보통 사람들의 민낯일 수 있다고 생각했던 내게 휴먼카인드는 또 다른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휴먼카인드 책 겉장에는 감춰진 인간 본성에서 찾은 희망의 연대기라고 소개되었습니다. 인간 본성에 관한 새로운 관점을 갖게 만들어주는 책이라는 추천사를 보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지은이 뤼트허르 브레흐만은 네덜란드를 대표하는 저널리스트이자 사상가입니다. 정재승님은 추천사에서 통념상 인간은 이기적이고 자신의 이익을 최대화하려고 항상 애쓰며 본인의 생존과 안녕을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삼고 내 유전자를 다음 세대에 전하기 위해 오로지 몰두한다. 더불어 인간은 종종 천성이 폭력적이라고 간주된다. 사회화와 교육으로 그 본성을 누그러뜨릴 수 있다고 믿더라도 잔인한 폭력성은 본질적으로 거세될 수 없어서 상황에 따라 늑대처럼 슬며시 고개를 내밀 수 있다고 여긴다. 그러나 뤼트허르 브레흐만은 이 책에서 우리는 사실 그렇지 않다고 주장한다. 단순하게 말하자면 그는 성악설보다 성선설을 지지한다. 정교한 과학적 고찰을 통해 인간 본성에 관한 낙관적인 세계관에 도달하는데 이 책은 그 여정의 탐험기다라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이 선하다면 왜 테러와 전쟁이 끊이지 않으며 폭력과 강간, 살인사건들이 날마다 발생하는가? 언론이 쏟아내는 뉴스가 그것을 과장하고 있다고 주장한다. 무수한 평화로운 순간들은 외면하고 예외적인 사건을 집중 보도하기 때문에 이른바 노시보 효과에 의한 잔혹한 세계 증후군을 앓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책 구독도 추천합니다.